Where did you? Anything you
물이 안 보이지네. 놔두면 되겠다. 신발 안 미끄럽네 이거.
전혀 안 미끄럽다.
많이 안 미끄럽네. 좋네. 아따, 주전자 참 귀엽네. 진짜 봐도 봐도 귀엽네 주전자. 아, 덥다 오늘. 꼭 비올 날씨처럼 꿉꿉하네. 일단 바람 먼저 내가 바로 재볼게. 지 아까 위치 봤지? 저쪽에도 던지지 말고 아까 저 던진다. 딱 중간으로 던지라. 나도 중간으로 던질게.
솔직히요.
설치는 게 아니고 수심 봐주잖아 이씨.
그러자. 당연히 빨리 해.
네.
안 보인다.
오이씨, 뒤에는 깊네. 자기 바로 낚시할 거가? 응. 8, 9m 맞추면 된다. 발 앞에. 밑발 좀 많이 넣어놨다. 이렇지가 안 보이노. 이렇게 찾았다. 그래 하면 밑밥이 이쪽에 거의 다 쌓일기야. 반갑습니다. 부부조사 빡꾼입니다. 오늘도 양지암을 찾았습니다. 오늘 하선한 곳은 양지암 큰여라는 이제 포인트입니다. 저희가 이제 처음 내려보는 포인트고, 낚시하는 자리는 뭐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좀 많이 고여있는 물들이 좀 있어갖고 좀 낚시가 좀 심해서 그렇지 낚시하기는 괜찮고, 수심 체크를 해보니까 발 바로 앞쪽이 8m, 조금만 뒤로 가도 9m, 한 10m 이상 던지면 11, 2m 이렇게 나오는 포인트네요. 감성돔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참, 우리 저희 뭐 바뀐 거 없습니까? 짜잔, 와이프 갯바위 신발, 여성 전용 신발입니다. 이쁘죠? 저하고 우리 커플입니다. 저희가 이제 협찬을 받았는데 갯바위 낚시화 이름이 스파이더 피시입니다. 이렇게 거미 무늬가 돼 있어요. 디자인은 뭐 굉장히 마음에 드는 편입니다. 색깔이 블랙색에다가 레드로 돼 있다 보니까 잘 어울리더라고요. 와이프는 지금 흰색인데, 회색에 흰색인데 굉장히 이쁩니다. 지금 여자 이제 갯바위화가 어찌 보면 거의 없잖아요. 없는데 처음으로 스파이더 피시에서 이제 출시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당장 파는 건 아니고 지금 3개월 정도 후에는 판매가 시작된다고 하네요. 여성 조사님들한테는 굉장히 앞으로 좋은 소식이죠. 와이프도 다이아 신발이 조금 컸는데 요거 240mm가 딱 맞다고 하더라고요. 이쁜 것 같아요. 제가 앞으로 계속 신어보면서 더 어떤지 내구성부터 해갖고 한 번씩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새 신발이다 보니까 깨끗이 신어야지. <laughs> 어?
오빠, 이렇게 걸으면 찌그러지니까 일자로 이렇게 해야 되냐?
그건 좀 심했다. 오버하지 마라. 와, 근데 신발이 생각보다 가볍게 굉장히 이쁩니다. 자, 오늘 양지암 큰여에서 사용하는 채비 말씀드리고 감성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싯대 0850대 연질대입니다. 릴은 3000번, 원줄 2호 semi floating, 목줄 1.5, 찌는 요렇게 1호, 밑에 수중찌 마이너스 1호, V형 고무 달고 도래 연결하고 도래 바로 밑에 2B 봉돌을 물렸습니다. 아주 예민하게 하기 위해서 2B 봉돌 하나 물리고 목줄 길이를 4m 50, 바늘은 감성돔 전용 바늘 3.5호. 오늘 사용하는 밑밥은 하나바에서 나오는 맥스 파우더 2개, 밑밥용 크릴 4장, 암맥 한 7개 정도 넣었습니다. 사용하는 미끼는 민물새우, 백크릴, 옥수수 이렇게 세 가지로 해서 바로 감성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좀 그래도 약실 여서 할까? 자, 첫 캐스팅은 바로 민물새우를 해야지. 야, 근데 신발 진짜 이쁘네 니.
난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지?
색깔하고 옷이 잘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생각 외로 좋더라.
응. 근데 신발이 일단은 신어보시면 아, 금액 대비해 잘 만들었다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아침 9시까지만 발 앞을 노려고 그 뒤로는 조금 뒤쪽으로 해갖고 해보겠습니다. Let's go go! 왼쪽으로 조류가 하네? 좋아 좋아. 아씨, 이거 여 있다. 옆에 여 때문에 잘 봐야 되겠는데.
오늘 또 바다네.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바람도 적당하고 위에 와이프는 뭐 톡에 티가 4개씩 져 입고 왔다던데. 아이고. 다음 주부터 또 날씨가 굉장히 많이 추워지니까 낚시를 가실 때 핫팩하고 저는 또 조그만 미니 난로 따뜻하게 <laughs> 커피도 한잔 할 수 있게 미니 주전자 이런 거 준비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따, 다 들어가네. 이 간출 앞쪽에 고기 안 들어올란가? 무였노, 없지? 아, 놀래라. 야, 저 돈 주고도 못 보는 그림. 텔레비에서 새벽에 애국가 나오기 전에 나오는 그 그림. 멋지네. 맞지? 조류가 멈췄다. 시원하게 한번 가져가라. 멈췄다. 아직은 그래도 살짝 갑니다. 자자자자자, 5자도 안 바란다. 4자. 아니, 4자도 아니다. 3자만 넘어가면 된다. 5자도 그래됐기. 못 잡으면 이래 된다. 감시 보기가 힘들어. 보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 생각해야지.
다른 사람들은 잘만 보잖아.
<laughs> 아니, 내 잡으면 역시 오빠 잘한다 멋져 이라더만 그거 좀 못 잡으면 왜 이렇게 땡땡거리 썼노? 예, 알겠습니다. 아씨, 긴장도 되는데 냄새 썩었네. 살살 올라오니까 짜증나네. 조류가 좌우밖에 없어서 좋네. 밑밥 뿌리기도 편하고. 자, 입질합니다. 뭔지. 뭘까? 이야, 이거 힘을 안 쓰네. 무거운데. 와. 어? 이야, 이거 뭐 감시, 오, 이제 박는다. 오, 오, 감성돔이다. 감성돔 같은데? 갑자기 땡긴다.
계속 없네.
아, 근데 올라오면서 이 뭐고? 감성돔 아이가 뭐고? 노래미가 힘 좀 쓰는데. 야, 올라와. 뭐고? 감성돔 같은데 뭐고? 야, 이 새끼야. 이 또 아침부터 혹돔이 또 나를 괴롭히네. 혹님? 방금 찌가 쑥 사라지길래 내심, 오, 예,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이 새끼. 나의 첫 수는 홍님, 이리와. 혹돔이 민물새우를 먹고 올라오네.
밑에 가면 안 돼요.
어? 뭐?
밑에 가면 안 돼요.
둘이 열심히 해서 또 얼굴 한번 보자.
나는 오늘 여유가 있는데 니는 여유가 없을 거야.
왜? 나는 낚시할 때 항상 여유를 가지고 한다. 뭐, 입질한다. 어? 잘 안 보니까 견제를 해가면서 해야지. 와. 니 정면 쪽에서 딱 입질이 좀 들어오네. 찌가 여기서 예민하니까 안 보인다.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뭘까?
야, 깊으니까 애들이 작다, 이거는. 용치 아이가 뭐고? 혹돔이가 용치네. 다행이네. 아, 해가 뜬다. 일로 던져야겠다. 자, 오자 하나 걸어봐, 자기야.
아, 저기 하고 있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어떤 놈?
위에서 까시고.
뭐고? 노래미야? 어, 노래미네. 혹돔 한 마리 끝이가. <laughs> 어? 콘프라이트? 잘 먹을게요. 아침에 식사 대신에 먹어도 되겠다.
어, 식사돼요.
걸렸나? 와, 물고 있네. 우와! 우와, 혹돔 같아.
똥이네.
용치가 혹돔이가. 용치네, 이 새끼 기분, 와. 으씨.
이거 놀래라. 그거 조심해라. 그 아니, 놀래라.
아니, 아이스크림 얼마나 먹었으면 새끼, 이 주디가 벌었냐? 썬뱅이도, 야, 이거 묵두지?
어, 이틀 전에 네가 잡아봤잖아.
앞으로 한 시간만 더 해봐. 안 되면 한 시간만 좀 쉬어야 돼. 쉬다 있다. 간제 들물 시작될 때, 그때 한번 노려봐. 안 되면 꽝이지. 자기야, 그 아래 그 두 마리 잡았다고, 그래, 어? 내를 가르치더만 오늘 좀 가르치도. 니 지금 혹당만한 사이즈 잡아봤나? 안 잡아봤지? <laughs>
야, 조금 같은 생각을 했었네.
근데 한 번은 입질 안 들어오겠나 싶다. 물돌할 때 있다. 어느 날 자기를 믿고 있다. 오늘의 조법은 어떤 조법으로 <laughs> 해야 되노?
그 신발이 아니다.
그 신발이 아이가? 뭔데? 떠 신발이가? <laughs> 떠서 입잖아, 떠 신발이.
그 신발이, 그 신발이.
아이고, 참.
신발.
오, 들어가네. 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보인다, 지.
안다.
<laughs> 아니, 자기, 오!
우와!
오, 역시나. 잠시만.
아, 고개 그렇게 다니네.
아씨, 그거 가나?
세게 했어 하던데.
나도 오면서 물었다, 이거. <laughs> 쿡쿡 쿡쿡은 안 하고 광어 이런 거 아이가?
아, 세다. 아, 흑좀 아이가, 이거. 아, 힘 좋은데.
진짜가 노래미 정도는 돼야지. 감시기를 제발. 뭐고? 아씨. 이제 대빠진다.
이거 뭔데?
혹도 바람이 좀 멈춰줘야.
안 좋은데.
어?
안 좋아.
간절하고. 저 물들 곧 하겠네. 야, 힘 좀 쓰면서 올라온다. 바람 때문에 그러나. 야, 뭐야? 꾹꾹은 안 그러는 것 같고. 요, 씨, 앞에 꾹 그러노. 살감시 아이가 또.
아,
감시 아이가? 감시지 뭔지 알 수, 뭔데?
갑시다.
오, 진짜가? 오, 감시 맞네.
어, 갑시다.
우와, 와이프가 <laughs> 감성돔을 했다.
야, 이거 잡으러 여기 왔냐고.
아니, 오늘 며칠 전보다 더 작은 씨알을 잡았네, 자기. 야, 자기 지금 연타하고 있네. 요 며칠 계속.
어?
요 며칠 계속 연타하고 있네.
이게 연타야.
야, 씨, 감성돔 뭘 보고 안 보고, 와, 씨. 야, 씨. 프로님, 역시 프로 맞네.
어?
오늘 어떻게, 어디서 물었어요? 야, 요 와이프가 역시 어복이 있습니다. 크, 대박이다. 잡아내도 그 15cm짜리를 잡.
내가 잡았다.
아, 예. 축하드립니다요.
내가 잡았다.
와, 자기 진짜 대박이다. 하나. 가만히 놔라. 들고 갈 때까지. 벌써 상관없대. 입질하는데. 전혀 상관없다. 오, 뭔데? 꾹꾹 하나.
어, 한다, 한다.
오, 감시다. 맞다, 맞다. 이 감시 맞다. 오, 드디어 두 번째. 야, 와이프가 힘으로 떴노.
아, 한다.
우와, 와, 꾹꾹한다.
잠깐만.
와, 역시 잘해. 와, 꾹꾹합니다. 은색 빛 난다.
이야, 멋지다. 와이프가 두 번째 감성돔을 했습니다.
하고 났네. 오, 던져.
20한 7 정도 되는 감성돔 한 마리. 와이프가 끝내 또 두 마리를 또 하네. 야, 발밑에 맞네. 발밑에서 들어오네. 어이씨, 어떻게 하면 자기야. 아, 너무 잘하는 거 아이가? 아이고, 이쁘다, 이거는. 딱 한 27 정도 되겠네. 이야, 멋지다. 두 마리 잡고 방생까지 하고, 멋져, 멋져, 멋져. 아씨. 이거 뭐가 묻었는데, 아, 새끼들은. 여기서 볼 수 있잖아, 뭐 아니잖아.
근데 잘못하면 여기서 걸릴 경우가 있어. 요렇게 와야 된다.
자기야, 자기야, 1절만 해.
요렇게. 어?
<laughs> 아, 네, 진짜. 한 마리만 놔도 합시다.
오다가
오다가, 오, 굴굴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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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시다. 야, 오다가 그거 물어버리노. 요, 굴굴거린다. 뭐, 아이, 뭐고? 감시 맞나? 오, 감시 맞다, 감시 맞다, 볼 때는. 맞네, 와. 세 마리째. 와, 이 조심해, 소리 때. 오, 요것도 20 후반이다. 이야, 야, 자기 뭐 던지면 뭐네, 이제? 자기 거 어떻게 하면 그렇게 입질 들어오노? 아니, 저기,
어디에 무는 게 잠시 아이가.
던지면 무는 게 감시라고?
어.
하, 진짜 뭐 할 말이 없네, 내가. 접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프 잘해서 얼굴이나 볼 수 있나 싶어가 던져봤더니 안 되네요. 자, 오늘 양지암 큰여입니다, 큰여. 오늘 또 다행히 또 저희 김프로님께서 감성돔 3마리를 또 하셨네. 주위에 지금 여기 보면 고인물들이 많이 있어갖고, 쓰레기만 좀 줍고 물청소 어느 정도 하고 이렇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30 안 되나? 20 한 7, 8 되겠다. 아, 감성돔 짜태. 야, 멋지다. 나도 방생 한번 하는 거야? 자기 덕분에 잘 가야. 야, 여기 꼬장물이 있어갖고 이거는 손에 한번 대면 이제 살살해야 돼.
좀 먹고 이따 좀 해보자. 아, 지금 너무 안 되네. 야, 오늘은 햄이네.
응.
아따, 맛있겠다. 유후후. 내가 제일 좋아하는 프랑크. 우후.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뭐, <laughs> 뭐, 어이가 없네. 또 반대편은 또 다른 거 나오는 거 아이가. 됐다, 됐다. 아, 나 이때 먹기 죽겠네.
어? 아, 아까 전에 잊어버릴까봐.
나 또, 뭐 꺼내나 싶었네.
야, 레이디 퍼스트 모르나? 지 혼자 다 먹고 살겠다고.
먹고 봐.
우와!
우와! 와, 맛있다.
어떡해.
아유. 그 입으로 빨면 그 다 썩는다, 아이가.
닦았어.
아, 나는 대충 뿌려주고, 지는 일자로 딱 뿌려가면 그,
니가 가만 안 있었잖아.
여기 만능 밥통이네. 맛있다.
다 거 먹어야 돼. 잠깐만. 아, 중간에 거 있었네.
아, 와.
우와.
우리 이제 감성돔 잡는 건 포기하고 갯바에서 먹는 걸로 나가자. 안 되겠다.
그러자.
이거 와, 감시 못 잡아도 이 맛만 좋으면 되지 뭐. 손을 뭐 또 넣어.
아니, 안 나와서. 아, 니가 계속 이러니까 뚜껑에 걸리잖아.
그 내보고 뭐라지 마. 술 좀 줄여라.
아까워.
맛있다.
아, 그거.